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오비타 패밀리 유산균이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이라 그런지 장건강에 확실히 도움됨. 하루 한 포씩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하고 총 삼백육십 포라서 오래 먹을 수 있는 건 더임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부담없이 쟁여두기 딱 좋음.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는 범용 제품이라 더할 나위 없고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오비타 배배 골드 삼십 포 플러스 칠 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확실히 유통기한이 길긴 하네. 이천이십칠 년까지라니 그동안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어서 안심. 성인 남녀 누구나 섭취 가능하니까 가족 모두 함께 건강 챙길 수 있고 제품 생산지가 강원도 춘천이라 믿음직스러움. 상세 페이지 보니까 포장도 깔끔하고 휴대하기 좋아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딱임. 건강 생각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오비타 배배 골드 유산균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어린이용 유산균인데 스틱형이라 휴대하기도 편하고 아이들이 먹기에도 딱임. 프리바이오틱스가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모유, 초유 유산균이라 더 믿음직함. 이천이십육 년까지 두고 먹을 수 있으니 안심하고 쟁여놔도 되겠지? 아이들 건강 지킴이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